안녕하십니까, 종류층 지정서 롤랑입니다. 오늘은 십육 년 동안 림버스만 하셨다는 림버스 머신 고악기 엔젤라 선생님을 모셔서 흑수 묘 필두 인격에 대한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엔젤라 선생님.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흑수 묘 필두의 인격이 나왔는데요. 선생님께서는 이번 인격 어떻게 보십니까?
별로.
네?
이번 흑수 묘 필두 인격은 단점이 수두룩하죠. 그것만 말해도 영상 하나가 뚝딱 만들어진다고요. 이제껏 인격 지적에 그렇게 힘쓰진 않았지만 이번엔 심심하던 차에 잘 걸렸군요.
그, 이 영합은 금쪽 모드! 자신이 원하는 인격이나 에고가 출시 안 됐을 때 어떤 인격이든 내려쳐버린다는 성가신 모드!
하물며 스킬스만 보더라도 정말 가관이더군요. 특히나 삼 스킬 쪽을 보면.
자자, 스킬과 관련된 이야기들은 접어두고 일단은 인격의 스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 보이겠습니다. 파우스트는 그것에 능합니다.
이젠 검으로 부르는 게 맞나 싶을 거대한 대검을 한수금 마냥 휘두르는 검격이 훌륭하네요.
아무리 이번 인격이 저런 날쌘 공격을 해도 자신이 속한 파열을 살려냈진 미지수죠. 특히나 세븐 파우스트의 자리가 어떤 의미인지 제대로 파악하고 있지 않다면 그야말로 망한.
세븐 파우스트라면 팔 회수 담당이었죠. 이번 인격은 일, 이 스킬의 회수 증가가 붙어있는데요.
아니, 법승리시와 적중 둘 다 횟수 부여가! 하, 하지만 아무리 횟수 부여가 있다 하더라도 파열의 문제인 일 턴의 저주에서 벗어날 수는 없죠. 일 턴마다 위력 보장을 받기 어려운 게 파열.
그것도 흑수 묘의 속도 차이로 인한 위력 증가와 장미 면료간의 파열 부여로 조건부 충족이 되는 널널한 파열당 위력 증가로 충분히 커버가 되죠.
그 오늘의 지정사서 양반은 좀비가 철저하군. 보통 이 정도 억가면 흔들리기 마련인데 설마 세븐 파우스트는 이제 지는 태양이라는 건가? 아니, 아직 스킬의 지적은 끝나지 않았다.
그럼 계속 이어서 스킬들을 보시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말보다 검이 앞서는 이런 철학은 의를 향해 나아간다면 그것 또한.
대검 두 자루가 보여주는 묵직함과 가벼움의 밸런스, 그리고 원호방어라는 다른 이를 지키는 능력까지. 공방일체라는 것은 바로 이를 가리키는 말이죠.
드디어 나왔군. 이격의 최대 문제점. 이걸 말하기 위해 앞에선 가볍게 깠던 거다.
아니, 억가력이 점점 더 상승한다고요? 피해량, 코인 위력, 원호 방어의 특수 강화도 있고 버프까지 얻으면서 상대에게 디버프까지 주고 깨알같이 횟수 증가도 두 번이나 집어넣는 스킬에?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어처구니 없긴 하군요. 기존의 흑수, 묘가 가진 삼 스킬도 제법 길었는데 특수 강화된 삼 스킬 쪽은 이미 다른 인격이 가진 패시브의 길이 수준으로 설명창을 잡아먹었군요.
어, 어쨌든 이런 사기 스킬을 어떻게 깐단 거죠? 본인도 강하고 아군도 보호하고 있는데요.
오티스나 료슈가 가진 흑수 인격들의 삼 스킬도 조건부 코인 재사용 한 번이면 상대가 죽을 정도로 아주 강력하다는 건 이견을 찾는 게 불가능하죠. 하지만 단일 키워드라는 사실은 흔들리지 않았죠.
그런데 선생님, 아까부터 단일 키워드라고 하시는데 운해 현현엔 제대로 호흡이 붙어있는데요.
특정 스택으로 강화되는 스킬은 개수가 영 개라서 기존의 삼 스킬은 복주머니 효과를 받지 못하죠. 한창 호흡 파열 파티로 열을 올리는 관리자들에겐 그야말로 찬물을 끼얹는 거나 다름없군요.
하지만 그게 그렇게나 문제가 될 일인가요? 수수 체급이 높으면 그래도 일 인분 능히 할 텐데요. 그것보다 호흡은 이제 과도기 수준 아닌가요?
으, 그럴 수도 있지만 아직 소비 문제도 남아있다. 매번 생각하지만 합가는 반격은 참 애매하다고. 상대가 공격 레벨이 높아서 소비를 쓰고 싶을 때 강제로 풀 파워로 맞아야 해서 아주 성가시지.
그거는 확실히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하네요. 특히 파우스트의 에고는 성능은 훌륭하지만 위력 부분에선 아쉬울 때가 많았으니까요.
그렇지. 이런 인격에 어떻게 일 번을 주겠나. 필두라는 이름값을 못하는 거 아니겠나.
엔젤라 선생님.
으, 왜 그러시죠?
그야 거던의 높은 곳으로 가면 합에서 밀리지만 그쯤 되면 삼 스킬을 많이 사줘서 반격보다는 삼 스킬을 체급으로 누를 때가 더 많지 않나요?
그...
그리고 파열은 일 턴 이 웨이브가 약점인 편인데 필두 인격이 원호방어로 일반 공격도 막아주면서 못하면 신속을 받고 상대를 먼저 베어버려. 이제는 삼성도를 채워진다면 충분히 티어 덱.
해체! 왜 안 채워주는 거야? 그냥 여기에 여기에 가시추만 넣어주면 되는데. 개 같은 거 필두는 왜 억까도 못하게 좋은 건데.
자, 이렇게 해서 흑수, 묘, 필두 인격을 봤는데요. 엔젤라 선생님의 억까마저 이겨낸 성능이라니 이건 나오자마자 반드시 한번 써봐야겠네요.
파열 횟수의 관리부터 흑수묘가 가진 포텐셜, 신속 버프를 받으면서 상대에게 속박을 주며 슬로우 차이가 생기더라도 원호방어를 사용해서 쾌감으로 날먹을 해도 피해를 최소화해주죠.
그렇죠. 아무리 억까를 하려 해도 안 될 정도로 이렇게나 막강한 인격이라니 이건 반드시 뽑아야.
하지만 절대 가차를 돌릴 일은 없습니다.
아니, 어쩌십니까? 설마 이번에 가시춘 인격이 안 나와서 그런가요? 아니면 이성도 삭제해놓고 단독 픽업을 해서 그런가요? 그것도 아니면 로드맵 갱신은커녕 당장 있을 거던이나 발표한 날짜도 안 알려줘서 그런가요?
어, 억까보다 순수 팩트가 더 무거운데. 어쨌든 발포범이나 콜라보 이벤트를 대비해서 슬슬 광기자원을 아껴야 하기 때문입니다. 어떻습니까?
그건 맞죠.
지정사서 양반.
네.
확실히 내가 억까 컨셉을 하려다가 망한 건 맞아. 근데 이것까지 그렇게 받아치면 어쩌란 건가? 이것만큼은 그런 식으로 흘러넘기면 안 되잖아. 이런 식이면 엔딩을 대체 어떻게 내라는.
선생님! 가시춘 실루엣이 떴답니다!
정말로 뻥이야.